안녕하세요. 시선이입니다.
지방에서 메뉴성이세요?
네. 네, 맞아요.
커피를 여기
저희 커피가 특산물이라고.
여기 이제 판매하는 거네.
네.
이게 얼마예요?
요거는 5,000원 하고 있습니다.
시험 안 합니까?
예. 시험 한번.
시험. 시험.
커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요.
커피
네, 한 잔 드세요.
<laughs>
그럼 이것도 하나씩 주고 보이지.
그거
요거 안 데워드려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아, 자, 주인이 하나 먹고.
에? 감사합니다.
하나씩 먹어보자.
아유, 하사품이네. <laughs>
자, 한 잔 하나, 이거 하나 먹고, 하나씩 먹자.
아, 예, 예.
맛있어요?
와, 맛있다.
하나.
아, 좀 드십시오.
나 이거 하나 있잖아. 아, 니 뭐라.
커피 한 잔 드세요.
예.
네, 커피 한 잔 드세요.
아니, 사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아, 그래.
색다르.
맞아요. 저희 잘하죠.
이건 뭐예요?
이게 지금 드시는 커피 원액입니다.
아, 원액.
더치커피 내리고 있어요.
다른 것도.
다 먹고 나온다.
옆에도. 과장님, 옆에. <laughs>
맛있네. 배고팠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오늘 좀 판매가 많이 돼야 될 텐데.
저 우리 유자로 만든 샌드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다 먹으면 뭐, 이거.
<laughs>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애기 같이 먹어도 됩니다.
저희는 유자로 많이 활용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족이 휴게소에서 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수피랑 유자를 가지고 독특한 주스 같은 거를 만들고 있거든요.
이게 저기, 요즘에 있는 그거하고 틀리나?
그러면은 네, 저희는 하청이요. 하청이요.
그 먹고 이제 차.
아, 좋다고 좀 틀립니다. 예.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인데.
아빠 어디 갔냐? 이거는 뭡니까?
아, 커피나.
이거는 원액 아니, 혹시 시식됩니까?
근데 유자 색깔인데 어찌 색깔 다르노?
라는 꽃이 들어가서 기능성. 물에도 타먹고 탄산수에도 타먹고 일과 마치시고 소주에도 살짝 타드셔도 되는.
약간 다이어트식이라고 젊은 여자분들 좋아하세요.
한 개만 드리면 되죠?
잘 먹었습니다.
12,000원. 카드 오신 카드.
한번 먹어봐라. 커피 한번 하나씩 먹어봐.
아, 예, 예. 이거 한 잔.
안녕하세요.
저희 거제시에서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거
사장님 협동조합.
점심 때문에 아니면 먹건데 이거 먹으면
어묵 와플입니다.
예?
어묵 와플입니다. 어묵 반죽으로 만든.
어묵 와플이요?
네. 맛 한번 보세요.
오,
밀가루 반죽, 그 설탕 가루 아니고 어묵 반죽.
새로운 음식.
맛있네.
네.
이건 어떻게 파는데, 이거?
3,000원에 팔고 있어요.
이거 하나에?
아니요,
아니, 저 카페 가면 한 5,000원, 7,000원 하잖아요.
예.
전체로
지금 굽고 있어요.
이거, 아.
지금 굽고 있는데.
괜찮네, 맛이.
괜찮죠?
어묵 하나 주세요.
네?
점심도 안 먹어.
점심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
하나 드십시오.
아무나 주는 건 아니잖아.
시장님 감사합니다.
양념 맛을 다
드셔야죠.
일회용 아니잖아.
네, 일회용 아닙니다. 일회용으로 손님용 만들어요.
예쁘겠나요?
시장 들어갔거든요.
우리 국장님 한번 먹어보죠, 그러면.
드실까요?
국장님 한번 먹어보고.
밥대가 돼갖고 나 이거
네.
국물 맛. 감사합니다.
국물만 더 드릴까요?
이것도 오늘 10,000원짜리 8,000원에 드렸습니다. 향 맡아보시면
앞치마 색깔 너무 예쁘죠?
어디는 좀 어떻습니까, 형님?
요새 우리 시장님 덕에 뭐 어찌됐든 최근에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이런 데 오면 좀 많이 팔리는 거예요. 저희 거지장터 가십니까? 축제할 때.
축제.
그 안에 할 거예요? 거제장 그거 할 거예요? 안에, 축제 안에.
저분 몰라요.
아, 딱 국물 맛있네. 주인이 하나 먹어봐라.
예. 저 옛날 기억 안 나십니까? 옛날 능포동 있었는데. 옛날 그 철물점 하신 거 아니에요?
맛있네. 아이, 점심 많이 먹고 수고하십시오.
예. 잘 먹겠습니다.
거제수협 이상입니다. 아, 고생 많으십니다.
에이.
거제산이 아니잖아.
이건 오늘 이 시민들 좀 사시기 쉬운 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몰랐어요.
아, 네.
색깔.
안 죽으면 만 된다.
이건 또 그 다시마도 며느님 따님인가?
따니.
아, 많이
예.
아, 한 번만 해보세요. 사진 찍어놓은 거 있는데 준비했어요.
한번 나와야지 사진. 사진 찍어주라.
감사합니다.
밥인가 봐.
맛있죠?
아, 예.
밥인가 봐.
아이고.
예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아이고, 뭐야.
아, 우리 칠성 사장님한테 사진 꼭 챙겨주라.
계속
사진 챙겨달라고.
여기는
아, 빨리 뭐야 되지? 빨리 뭐 먹을 사람 있나?
이건 맷집에 지는 게 하고 맛이 드는데 맥주가 훨씬 나은데. 아, 저거를 여기 젓국에 한다 이 말이네.
오세요.
네, 직접 다 하셨네.
네.
이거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건 어디
한번 남겨놓고 가시죠.
나오십니까?
쌍용수산.
하다가 이번에 이제 사등에서
사등에서 쌍용수산.
아버지하고 하다가 지금 제가 받아.
대단하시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영아,
하나 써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요거요. 사랑합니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